Face down, I find it hard to let the stones roll. Sometimes I fight it, I want it not to take control. I've been running head up so long, so long. Heaven knows.
박물관에서 사장님 인터뷰 질문이 너무 길었어. 다른 사장님 길어야 십 분 막 이런데 추억박물관 사장님만 그 이십 분이 넘는 거야. 그래서 진짜 그거 그거 다 이십 분이 넘는 걸 채림이가 일 차적으로 한 십 분 그 정도로 줄였는데 그거 선생님한테 가져가다가 <laughs> 빠꾸 먹으면서 혼나가지고 <laughs> 잘라내는데 선생님은 필요 없는 게 너무 많다 그러는데 아니, 도대체 어디가 필요 없는 거지 싶어가지고 엄청 힘들었어.
그죠? 근데 이제 그거 좀 큰 거 하나 해치고 나니까 좀 다음 것들은 되게 잘라내기 편하지 않았어?
어, 맞아. 어, 맞아. 이제 그런 포인트를 잡아내는 게 조금은 편해졌.
맞아. 경험이 진짜 중요한 걸 깨달았어. 우리가 촬영했던 사장님들, 이제 방송으로 나가지 않은 두 명의 사장님들까지 포함해서 나에게 수원이, 수원은 뭐뭐다라는 걸 물어봤잖아.
그치?
그래서 사장님들이 전부 다 나에게 수원은 제이의 고향이다라고 대답하는 게 좀 신기하고 그래서 계속 기억에 남아.
진짜, 진짜 너무 신기한 게, 저, 한 분이라도 다를 줄 알았는데, 진짜 다 제이의 고향이라는 게 진짜 너무 신기하긴 했어.
음. 촬영하면서 와, 또 똑같이 오늘 그랬지. 음.
나에게 수원이란?
네.
어, 나는 학교 있는 곳. 나는 수원에 안 사니까 나에게는 학교 있는 곳이랄까?
어,
선미는?
나는, 나도 다른 사장님이랑 달라. 나는 여기가 고향이야.
제이의 고향이 아닌 그냥 고향?
어, 내 고향.
아, 수원에서 태어났어?
어, 나는, 나도 여기서 태어나고, 나랑 동생이랑 그 친척 동생, 그러니까 이모, 이모 애기도 같은 병원에서 태어났어.
아,
같은 의사 선생님이 받아주셨어.
아, 진짜?
어,
나는 내가 태어난 병원 망했어.
아, 진짜? 우린 아직 있어, 여기.
아, 나에게 수원이랑 하나 더 있어.
뭔데?
힐링하는 곳.
힐링.
나는 좀 그 애들이랑 밖에서 놀 때 되게 힐링을 많이 받는단 말이지.
음,
그래서 <laughs> 되게 자주 놀러 다니는데 항상 놀 때 보면은 수원으로 자주 나온단 말이야.
음,
수원역 쪽으로.
음.
그리고 학교 옆에 방화수류정이라던가 화홍문이라던가 이쪽에 되게 이쁘잖아.
그치, 이쁘지.
그래서 되게 나한테 힐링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
그치, 나도 거기 가.
음,
거기 차가 별로 없어서 좋아.
어, 맞아. 차가 별로 없어.
응.
아, 작년에, 작년 초에 그 방화수류정으로 우리 과에서 벚꽃 필 때쯤에 갔던 적 있거든, 방화수류정.
아, 아, 진짜?
어, 너는 그때 없었는, 없었으니까 모르는데, 우리는 그때 갔단 말이지.
그치, 나랑 공공이었어. 응.
그때 벚꽃 핀 거랑 너무 예뻤어.
아, 벚꽃 이뻤겠다.
어, 되게 날씨도 좋고 이래서 딱 그, 그때 놀러 갔지. 되게 재밌었어.
재밌었겠다.
어, 사진도 되게 많이 찍었고, 되게 즐거웠지. 올해는 못 가서 너무 아쉬워.
안녕하세요. 기획과 편집을 맡은 황선미입니다. 어느덧 마지막 화를 편집하고 있네요. 많은 고난과 익숙하지 않아서 생긴 실수들이 많았지만 저에겐 정말 뜻깊었던 순간들이었습니다. 이런 기회를 만들어주신 수원미디어센터분들과 선생님들, 출연해주신 사장님들께 감사하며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쌓여갈 수원에서의 추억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촬영과 기획, 썸네일, 일러스트와 약간의 편집을 맡은 김동희입니다. 따가운 햇볕이 나기 시작할 때 열심히 첫 촬영을 하던 게 어제 같은데 벌써 시원하게 푸른 하늘 아래서 마지막 화를 작업하고 있네요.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과 많은 도움을 주신 미디어센터 분들, 사장님들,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저에게 이번 일들처럼 많은 추억이 쌓여갈 테고 다른 분들께도 많은 즐거운 추억들이 끊임없이 쌓이기를 응원합니다.